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아, 취업을 준비하는 네, 취재, 취중생이라고 하죠. 네, 아, 이런 어, 취중생들이 씨지아이 스튜디오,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이나 VFX 스튜디오의 신입으로 네, 취업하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아, 조금 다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바라볼 수 있는 게, 이 스튜디오에서도 네, 높은 실력과 프로덕션에 잘 적응하고 또 팀워크를 잘 할 수 있는 신입을 절실히 바라고 있습니다. 저같이 오랫동안 어, 프로덕션의 총책임자로서 많은 작품을 진행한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은 후자가 네, 더 맞는 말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입장에서의 아쉬움보다는 프로덕션에서 네, 작품을 완성하기 위한 그 노력 관점에서 본다면 네, 실력 있는 신입이 더 아쉬운 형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작품을 만들어야겠죠. 어, 좋은 작품을 만든다고 한다면 그 작품을 보는 시청자가, 그러니까 소비자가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작품을 만들어도 그 만드는 작품을 누구한테 보여줘야 될지 명확하게 먼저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극장에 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화를 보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도 명확하게 그 시청자층이 있습니다. 그 시청자층은 여러분들의 친구나 혹은 지인 혹은 뭐, 예, 형제 자매가 아니라 여러분들 미래에 네, 상사가 될 어, 누군가가 될 겁니다. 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네, 작품을 보고 어, 이 친구랑 같이 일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마음을 움직이게 만드셔야 되죠. 네, 한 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의 소비자층이 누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의 소비자층이 누군지 잘 판단하고 그 소비자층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와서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인지 혹은 네, 브이알 스튜디오인지 혹은 네, 영화나 광고에 들어가는 VFX 스튜디오인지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하시고 네, 작품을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선 그 과정 또한 네, 어, 중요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결과가 중요하지만 그 결과를 만들기 위한 과정이 분명 있을 겁니다. 그 과정을 그러니까 작품의 제작 공정이라고 하고요. 조금 더 전문적으로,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를 하자면 네, production pipeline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production pipeline을 잘 따르고 거기에 맞춰서 작품을 진행을 하셔야지 사실 좋은 작품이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우리가 production pipeline을 디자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개인의 작품의 성향이라든지 그 특성에 맞춰서 적당한 production pipeline을 디자인하고 그 디자인된 계획된 작품의 진행 방향에 따라 작품을 진행을 하셔야죠. 그래야지 네, 좋은 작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production pipeline을 거의 이십여 년 동안 경험해 오면서 매우 다양한 production pipeline에서 네, 어, 시행착오도 겪고 또 실수도 하고 또 극복해 나가는 과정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이런 production pipeline이 중요하다는 걸 잘 알고 있죠. 그러한 이유로 이 개인의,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에도 분명히 네, 잘 지-, 디자인된 production pipeline이 필요하고 그 production pipeline에 맞춰서 잘 작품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러한 경험 없이 그냥 작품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 네, 많은 분들이 작업을 진행하다가 다시 돌아오고 네, 마치 미로를 가는 것처럼 갔던 길을 반복해서 가게 되죠. 조금 심하게 진행이 되면 네, 작품을 진행을 하다가 모든 작품을 다 폐기하고 다시 진행을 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씨지아이 스튜디오에 어, 신입으로 취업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좋은 포트폴리오가 필요합니다. 그 포트폴리오는 분명한 타겟을 갖고 있는 작품이어야겠죠. 또한 production pipeline을 잘 이해하고 있고 그 production pipeline대로 잘 진행됐다라는 걸 어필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러한 경우는 여러분들이 좋은 작품을 만들어서 면접을 갈 때 네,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많이 물어보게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학생분들에게 작품에 대한 기술서를, 네, 자기 작품을 어떻게 제작했는지에 대한 리포트를, 보고서를 꼭 쓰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최소한 여러분들이 어떻게 작품을 진행했고 이런 이론들이라든지 기술적인 바탕이 어떻게 되는지 잘 알겠죠.
네, 아, 좋은 작품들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